춤 그만두게 될까요? <laughs> 네. 아닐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펑크팀의 신재민이고요.
아, 저는 펑크팀으로 나온 이지연입니다. 저희는 포인트로 레드를 줬고요. 화려한 조명이 있으면 원색을 좀 이용을 해야 그 안무가 되게 돋보이더라고요. 아무리 이게 멋있는 춤을 춰도 그냥 all black 뭐 이렇게 입으면은 약간 춤 동작 자체가 막 엄청 눈에 띄지 않으니까 그래서 뭔가 포인트 컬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의상을 오늘 커스텀을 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디에도 없는 <laughs> 옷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못 구해요, 이거.
사실 딱히 스토리는 없어요.
맞아요.
그냥, <laughs> 그냥 넣고 싶은 안무들을 많이 넣고 해보고 싶은 동작들도 많이 넣은 거라 처음이랑 마지막에는 센 안무들이 많이 들어가고 중간에 그 원, 투, 쓰리, 포가 너무 잘 들리는 거예요.
<laughs> 맞아.
그래서 먼저 얘기를 했고 그리고 파이브 때 같이 들어가자 해서 그렇게 짰던 것 같아요.
타이밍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뭔가 자잘한 동작이 많으니까 이게 다 약간 조금씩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오늘 막 찍으면서 봤는데 중간에 다리 돌리는데 각도가 똑같은 거야. 약간 소름.
잘 나온 것 같아요. 약간 역시 자본의 힘은 <laughs> 엄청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아직 깨야 할 퀘스트가 굉장히 많이 남았지만 하나 끝났고 춤 추는 사람들을 더 많이 알게 된 거? 그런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아직 안 믿겨요. 아, 이게 끝났다고? 약간 이런 상태이고 제가 이제 준비를 해가야 되는 입장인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실 저를 잘 안 챙겼는데 이번에는 뭐 제가 진짜 카메라 한 대도 안 들고 다니니까 저 막 옷 뭐 입지? 화장 어떻게 하지? 약간 이런 것만 신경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 그래서 약간, 약간, 약간 섭섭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끝나다니 약간 이런. <laughs> 그리고 이렇게 너무 좋은 분들도 다 만나가지고 앞으로도 잘 지냅시다, 여러분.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보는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뛸 수 있는 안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뭔가 화려한 무빙이나 화려한 전환이나 되게 막 다양한 영상 구도보다 그냥 안무 자체를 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뭔가 되게 구성을 복잡하게 일부러 하지 않고 최대한 단순하게 하되 포인트는 살릴 수 있는 수준만 해서 구성을 짰고요.
안무 자체는 완전히 막 디지털 쪽으로 하기보다는 이런 배경이랑 좀 잘 맞는 거는 중간중간에 포인트 요소로만 넣고, 그리고 옷도 조금 이렇게 반짝거리면서 불빛들이 좀 더 잘 보이면서 시선을 확 잡을 수 있는 그런 걸로 좀 컨셉을 맞췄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좀 뭐 스텝부터 머리까지 따로 움직이는 그런 안무들이 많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발에 포인트를 주고 그룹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그런 따로따로 노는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요소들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에 엄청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음.
원래 알던 사이이고 춤을 몇 번 췄던 사이이다 보니까 그래서 합이 좀 잘 맞았던 것 같고.
음. 아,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딱 그 노래의 후렴 부분이 딱 시작할 때 one, two, three 할 때 이렇게 발이 딱 맞았었거든요. 근데 이때 약간 쾌감이 있었어요. 아, 잘 맞는구나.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짰습니다.
어, 그리고 생각보다 공간이 엄청 좁게 생각했는데 춤춰보니까 생각보다 또 넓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어, 수월하게 잘 진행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뭐 분위기가 엄청나게 잘 살아있는 뭔가 소품도 많고 조명도 딱 나와 있는 그런 데서 찍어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몰입이 좀 더 잘 된 것 같아요. 파트너랑도 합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서 즐겁게 했습니다. 참 그 감사하다는 마음이 큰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전에는 되게 정신도 없었고 파트너랑도 사실 마찰이 있었고 다른 댄서분들 마주칠 기회도 많이 없었고 제작진분들하고도 소통이 조금 안 됐었던 순간들도 있었던 것 같고 한데 다 끝나고 나서야 제대로 마음을 담아가지고 되게 감사하다는 마음이 크게 드는 것 같아요.
살면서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맞아.
그래서 그게 힘들면서도 매번 연습할 때 되게 즐거웠어요. 네, 너무 재밌었고 다들 너무 멋있었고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저는 스팀펑크 팀 남상호고요.
저는 스팀펑크 팀 권민재입니다. 저희가 딱히 컨셉이랄 건 없는데 저희 동작상 약간 셔츠가 펄럭이는 그런 동작이 예쁠 것 같아서 오빠랑 저랑 둘 다 흰 셔츠로 맞췄고요. 서로 마음은 통해 있지만 여자는 현실적인 조건과 그런 문제들에 닥쳐서 안 된다고 거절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 남자는 어, 우리는 사랑하지 않느냐 하면서 함께 둘이 하나가 되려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원래 저는 안무 짤 때 선보다는 딱딱하게 짜는 편인데 저희가 체형이 잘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약간 춤 선도 비슷한 것 같고 우리의 장점이 그거인 것 같아서 선을 한번 살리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안무에서 가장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담아보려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서로 마주보면서 눈빛을 교환하면서 그런 감정을 표현해야 될 때는 클로즈업을 빡 해서 버스트 샷이나 얼굴 위주로 표현하려고 했고, 손 잡는 부분, 그럴 때는 또 이제 손을 클로즈업해서 아련한 느낌?
내려고 했고요. 안무가 약간 크고 좀 이렇게 다리까지 다 이렇게 잘 보였으면 하는 부분은 풀 샷으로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서로의 합이 맞아야만 나올 수 있는 안무를 되게 많이 넣고 싶었는데 후반부에 보면 어깨에 손 올렸다가 잡았다가 올렸다가 넘겼다가 돌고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저는 거기에 이렇게 착착착착 만든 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처음엔 너무 정신없고 안무도 생각이 안 나고 그랬었는데 또 하다 보니까 오빠랑 합도 다행히 그래도 현장에서 다 잘 맞아서 정해진 시간 내에 잘 찍은 것 같아요. 힘들었던 거는 거리 문제라던가 이런 세세한 것 때문에 저희가 생각한 거랑 해보니까 좀 달랐던 거가 많아가지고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무릎 꿇는 안무가 많고 민재랑 플로어에서 하는 안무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무릎으로 지탱을 하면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다 보니까 계속 근육에 무리가 가서 여기 무릎이 좀 안 좋아졌습니다. 엄청 힘들었어요, 사실. 되게 힘들었는데 또 이제 민재랑 계속 얘기하고 같이 연습하고 맞춰가고 이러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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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가는 게 보이니까 거기서 약간 성취감이 진짜 있더라고요. 되게 좋은 기회였고 후련하네요, 진짜. 같이 이렇게 좋은 방송 만들어서 너무 뿌듯하고요. 이제 빨리 가가지고 소맥 원샷 딱 때리고 네, 놀아야죠.
물론 시작할 때 큰 프로젝트인 거는 알았지만 저의 한 학기를 다 바치게 될 줄은 몰랐고 그런 많은 걸 희생하면서 한 만큼 네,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고 대학 생활의 첫 해를 좋게 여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let's get it. 나리시우 팀의 표시우라고 하고요.
저는 일본풍의 나리시우 중에 나리고요. <laughs> 음, 일단 저희 의상은 좀 살짝 어, 오리엔탈 느낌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색상은 black and red가 컨셉이고 워커를 신어가지고 이제 그게 조금 살짝 포인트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스튜디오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조명도 좀 많이 쓸 수 있고 해가지고 감정선과 딱 배경과 이렇게 일치시켜서 좀 이렇게 여러 군데를 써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네. 어떤 느낌으로 가볼까 해서 여기가 여인, <laughs> 내가, 내가 사별한 남친 해서 아련 터지는 컨셉으로 잡아봤습니다.
저희 리프트랑 그리고 팔 부분이 있는데 동, 순서가 똑같아요. 근데 그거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있으면 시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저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게 나름의 포인트지 않을까.
음, 거기가
<laughs> 저는 혼자 처음 솔로하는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제가 바닥에서 춤을 춰서 아무리 바닥에서 손을 짚고 뭐 플로우를 하거나 해도 천장에 부딪힐 거란 생각은 <laughs> 전혀 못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부딪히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을 하게 됐는데 사실 당황은 안 했는데 그 동작이 수정이 되면서 좀 살짝의 마찰 사고도 있고 막 이래서
음. 카메라 한번 깠어요. <laughs>
항상 무용하는 친구들이랑만 어울려서 춤을 추거나 막 이랬었는데 이제 그런 경험들이 좀 많이 새로웠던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 마-, 너무 많은 시간 동안 스펙타클하게 춤을 출 수 있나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갑자기 제 인생이 버라이어티해져가지고 네, 좋았어요.
진짜 딱 생각이 들었던 게 진짜 춤추길 너무 잘했다. 이번 유닛 댄스도 음, 음, 너무 즐거웠다.
재밌었다. 즐거웠다. 음.
아, 일 등 하겠다, 일 등 못하면 그만둔다 그랬잖아요. 춤 그만두게 될까요? <laughs> 음. 아닐 수 있을 거예요.